살까 말까 고르겟겟 고르캣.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군 납품용 슬리퍼입니다. 군대에서 가장 성공한 보급품 슬리퍼. 이 슬리퍼가 이제 시중에서도 팔리기 시작했군요. 페이퍼플레인 군용 슬리퍼, 가격은 팔천육백십 원입니다. 진짜 미친 슬리퍼입니다. 장점으로는 일 번 정말 튼튼하다, 이 번 미칠듯이 튼튼하다, 삼 번 편안한 착용감 등이 있습니다. 폭신폭신한 재질로 발이 아프지 않으며 뭘로 만들었는지 반으로 접고 반의 반으로 접어도 찢어지지 않습니다. 군대 다녀와서 몸이 찢어지고 마음이 찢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이 슬리퍼는 찢어지지 않습니다. 만약 군생활 중 이 슬리퍼를 기어이 찢어버린 분이 있다면 그분에게 함부로 핸드폰이나 유리잔 등을 쥐어주면 안 될 겁니다. 색깔도 멋있게 블랙으로 나왔군요. 연두색이 가장 익숙하긴 하지만 괜히 연두색 샀다간 과거 군생활 떠올라서 군대 후 스트레스 장애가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블랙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국방부는 웃고 제조사는 우는 슬리퍼. 벌써 몇몇 사이즈는 품절 임박이라고 하는군요. 다른 곳에서도 팔긴 하지만 일단 지금은 소개해드리는 링크가 가장 쌉니다. 미친 군용 슬리퍼 강추합니다. 지금까지 살까 말까 고르캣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